흑반을 같이 따라해서 airdrop을 받은 우리 흑형들 기억나십니까? 스텔라루멘 airdrop, 뭐 Lobstr 지갑.
자, 형들 흑반입니다. 어, 일전에 형들 기억나실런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아쿠아 airdrop을 어, 한 것 같아요, 형들. 스텔라 루멘을 이 아쿠아 지갑에다가 둬서, 뭐 이 지갑이 Lobstr라는 지갑인데 형들, 여기에다가 이제 스텔라 루멘과 아쿠아 열 개를 넣었잖아요. 그게 이제 airdrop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새벽에 형께서 알려주셨는데, 여기 누르면 형들 transaction 클릭하세요. Transaction 클릭하다 보면 형들 여기 pending 있습니다. Pending 클릭하면 이런 코인들이 이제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, 제가 그냥 형들 눌러가지고 클레임을 해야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클레임 눌러가지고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형들 지금 뭐 라이스 코인이 만 개 들어와 있고요. 일단은 받아볼까 합니다. 혹시 정보 아는 형들 있으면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시고요. 뭐 전체적으로 형들 더 있으니까 지금 형들 pending 있는 것들 다 받아두시면 일단 뭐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. 형들께 전달합니다. 정보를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